Protect the bomb.
<coughs> 1대3 덧 클러치.
Back here.
각이다.
그래.
각이다. 어, C가 상자다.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뺑.
이거 넌 여기 가면 되나?
10 seconds left.
잠깐만. 어, 7.
야, 2층 reinforce 안 했다.
Down to 5 seconds.
주방 쪽에.
이 개새끼, 개새끼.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차고 쪽 사다리에 깔아놔도 잘 갈림.
지금 이렇게 깔려왔어.
여기 뒤에 숨어 있으면은 절대 모르지. 각이다.
Deploying welcome mat. Laying out the welcome mat.
위로 안 오냐? 올 텐데. 100%인데, 올 텐데. 그렇지, 와야지.
뭐야, 트위치 있나? 다 부수네, 씨발. 야, 더 걸렸다, 더 걸렸다, 더 걸렸어.
그렇지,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친구야.
Nice! <laughs> 와, 오졌다, 오졌다.
아, 아, 개꿀.
<laughs>
아, 큰 그림, 큰 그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아, 큰 그림, 큰 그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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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오케이. What? 이게 뭐냐? 너 낯설다, 친구야.
애쉬 마세요.
You so 낯설. 어, 야야야야, 이 사람 있다, 이. 아, 씨발. 양각이다.
운명하셨습니다.
빠이, 빠이, 조피아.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바에서 내려올 텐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nice. Last 바 있었어.
아?
조피아.
A 쪽이야?
어, 들어왔다. 어, 나왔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 새끼 지하 복도에서 가만히 있던데 그냥 나감. 나감 지원가.
<laughs> 병신 새끼. 오야, 3대 5다.
쩔보 새끼! 오! 오케이. 5대4.
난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닉네임에다가 KR을 달아놓는 거지?
아, 그러니까 KR 로코. 오, 부사도 딱 족같은 노래 씨발.
KR. 아, KR 로코. 멋지군.
해볼까 퓨즈? 퓨즈 해봐야겠다.
퓨즈뱅. 뭐지?
이제 스페이스 누르면 블랙 아이스로 개발할 수 있어. 개꿀이라.
아, 몽타뉴. 됐다. 아, 춥다. 아, 맞다.
아,
야, 다음 공격에 그 도깨비 IQ 해볼래?
도깨 IQ? 아, 오케이. 아, 그 전수 봤어. 멋지지 않은 거.
그거, 은행이나 마철로 같은 데 걸리면 개꿀이거든.
내가 IQ 할게.
바닥 다 돌리지. 도깨비를 잡아. 아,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내 생각에 동아시아 3개국 중에서 한국이 제일 쓰레기라.
음, 음, 맞아요.
한국이 제일 쓰레기라.
한중일 나왔는데 한국이 제일 쓰레기.
한국이 제일 쓰레기라. 같은 것 같은데?
아, 근데 그거 용으로는 좋은데, 빡치게 하는 거.
이제 빡치할 때는 일단 탈 추종을 불어요. 일단 존나 야마더라요.
일단,
야마더라.
Drone has located a bomb.
일단 김미영이 킹가심.
아,
김미영, 씨발.
10 seconds to go.
김미용.
저 테섭에서 할 때, 처음에는 전화 오면 무서웠거든?
5 seconds to go.
나중에 전화 오니까 짜증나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짜증나 뒤질 뻔. 맞아. 저기네.
저기 또 말 들었다.
이 spawn kill을 쓰나? Spawn kill 개 많이 오던데. 이리 먹어야겠다. 어허, 개꿀.
아, 맞다. 아, 밑에 있지, 씨발.
씨발뮤트. What?
되는데? 야, 되는데?
어, 떠빼다. 어, 된다. 되네.
신호방해 파괴했어. 뭐지? 개꿀 좀 볼까? 형.
What?
여기 있었습니다.
아, 거기 있구나. 거기 있으면 여기서 하면 되겠다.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니. 아,
와, 떠빼로 다 잡네. 킹가 떠빼. 씨발, 존망겜.
인가떡대 갓게임 디퓨저 주러 갑니다.
안에서 조심해.
네.
Nice.
Now secure.
어, nice. 오케이.
저새끼 두 발 다 쏜 거 봤어, 씨발.
떡배는 탄창 다 비우면 꼼짝 못해.
병신을 할 수 있지.
그래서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You located a bomb.
어디로 가야 합니까?
1 OpFor remaining.
여기.
야, 저차식 집소탄 방해라면서 잘만 설치됐는데? 뭐지?
잠깐만, 일단 내가 플랜트를 구석에 할게.
어. 엘라 어디갔나?
왔다.
Bomb defusion initiated.
복도.
Protect the defuser.
아, 씨발.
어우, 씨발.
아, 오, 이제.
Oh yeah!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Oh yeah! 야, 뭐 보는구나, 저거 좀.
오, 그렇지.
됐다, 나군. 방어. 방어면, 간만에, 블랙 아이스, 각이죠. 근데 얘네 SMG 11이잖아. 아, 잠깐만. 아.
어, SMG 11화. 건조술 끄면 밑에 그거.
씨발. 씨발. 아, mute 깔고, 제법이 엎드려 있을까? 전화 못 걸게.
<laughs> 그럼 되는구나.
어떻게 돼. 엎드려 있으면 돼. 됐다. 전부 다 스킨 안 낀 것 같은데. 좋됐다. 스킨을 꼈나요? 꼈나요? 끼고 있나요?
Protect the bombs.
어, 됐다. 이다. 깼다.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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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마리오 앤 루이지.
여기 안 깔고. 저 새끼들을 엿먹이고 싶은 의지로 가득 차다.
기반한 드론, 와, 점수 오지는데?
일단,
쫙쫙 들어오네.
기만한 드론.
Down to 10 seconds.
아, 씨발. 기다려.
5 seconds and counting. Keep an eye out for Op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됐다.
어, 거기다. 어, 이쪽.
와, 집탄을 보소.
러시아 러시아 혹시?
<coughs> 혹시 님들 러쉬?
혹시
말보다는 행동이지. 혹시 님들 러쉬?
일단 체온 다 깔았고.
너 뭐 하는 거지? 병신이? 쟤도
두 눈 똑바로 떠라.
야, 트위치 있다. 트위치 있음, 트위치.
피시?
니거 하나 빠져있어.
슈발. 씨발. 상도도 없는 새끼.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어디? 아, 너네구나.
응. 아.
아, 김영님?
아니, 대출 안 받는다니까.
개새끼.
대출 안 받아요, 씨발. 새끼. 야. 차고 쪽 들어왔네. 차고 쪽에 캠 빠져있어. 호! What?
오, nice.
What? Nice.
야, 디퓨저 떨궜다, 디퓨저.
아우, 씨발, 진짜. 아니, 안 받아요. Oh, no. What?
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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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 in there.
앙, 미영띠.
OpFor located a bomb.
앙, 미영띠.
Protect it.
Nice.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하하. What?
이거지.
어, 저기다.
오.
Friendlies victorious.
Nice, 잡았구만.
Hostiles eliminated.
Nice, 깔끔, 깔끔.
오.
개깔끔. 여기 있었네.
하하.
이 새끼 왜 뛰어내림?
병신님 그냥.
아, 새끼 감을 잃었네.
강호의 도리. 와, 눈 가려봐라, 씨발.
아, 아, 좋아, 좋아. 아, 씨발.
개무섭네.
그래, 생긴 건 이 새끼가 도깨비라.